안녕하세요. 저는 부산대학교 순환기내과에서 폐고혈압 클리닉을 담당하고 있는 최정현입니다. 오늘 제가 어, 소개해드릴 질환은 폐동맥고혈압이라는 병입니다. 굉장히 드물고 생소한 병이기는 합니다. 여러분들이 다 고혈압은 알고 계시죠? 고혈압이라고 하면 우리가 전신에 있는 혈관벽이 딱딱해져서 압력이 올라가는, 그래서 중풍이나 심부전, 심근경색, 만성 콩팥병이 생기는 병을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항상 환자분들이 약을 드시고 혈압을 재고, 아, 내 혈압이 백삼십에 팔십이구나, 잘 조절되고 있구나, 이렇게 관리를 하시는 병이에요. 그런데 폐고혈압이라고 하는 거는 그런 전신혈관의 혈압이 아니라 폐로 가는 혈관의 압력이 올라가 있는 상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원인은 현재까지 한 다섯 개 정도로 분류를 하고 있어요. 사실 가장 많은 이유는 심부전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장이 안 좋아서 폐에 압력이 올라가는 경우고요. 흔히 판막병이 있거나 그다음에 심근증이 있거나 이럴 때 발생을 많이 합니다. 한 삼분의 일 정도는 폐질환 때문에 폐 압력이 올라가고 있고요. 뭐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분들, 간질성 폐질환 환자분들에서 나타날 수가 있어요. 또 하나는 그 폐색전증이 오래돼서 꼬독꼬독 굳어서 생기는 만성 폐색전증으로 인한 폐고혈압이 있고요. 오늘 말씀드릴 어, 폐동맥고혈압은 그런 원인이 아니라 그냥 오로지 폐동맥이 딱딱하게 굳어서 압력이 올라가는 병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폐동맥고혈압은 누구나한테 생길 수도 있긴, 있지만 흔히 결체조직질환 환자분들, 선천성 심장질환 환자분들, 간경화 때문에 간문맥 고혈압이 있는 분들, 그다음에 유전적으로 문제가 있는 가족 경우에는 잘 생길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고혈압 그러면 쟀을 때 수축기 혈압이 백삼십 이상, 확장기 혈압이 뭐 팔십 이상, 혹은 뭐 백사십 이상, 구십 이상일 때 고혈압이라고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문제는 폐동맥 고혈압은 바깥에서 잴 수가 없어요, 압력을. 그래서 저희가 관을 넣어서 직접 압력을 재서 평균 폐동맥 압력이 이십오 이상, 그다음에 평균, 어, 폐동맥 쐐기 압력이 십오 이하이면서 폐혈관 저항이 삼 이상인 경우에 우리가 폐동맥 고혈압이라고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폐동맥 고혈압이 왜 문제일까요?
두 가지 문제입니다. 하나는 오른쪽 심장이 펌프질을 못하게 되는 게 문제입니다. 그걸 우리가 우심부전이라고 하는데요. 오른쪽 심장이 펌프질을 못하면 결국은 앞으로 피가 못 나가니까 온몸으로 피가 안 나가는 거죠. 그리고 폐로도 피가 안 나가니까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는 거예요. 저산소증에도 빠지고 온몸으로 피가 안 가니까 피곤하고 답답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 피가 안 나가니까 간이 붓고 다리가 붓고 복수가 찰 수 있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앞서 잠시 말씀드린 것처럼 폐에 혈관이 좁아지고 산소 교환이 잘 안 되고 이러다 보니까 저산소증에 빠지는 게 두 번째 문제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문제는 증상이 아, 이거는 폐고혈압이야 라고 하는 증상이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냥 숨도 좀 찬 것 같고 피곤하고 다 귀찮고 어지럽고 다리가 부을 수 있고 일반적인 심부전 환자랑 크게 다를 게 없다는 게 이 병의 제일 문제인데요. 문제는 환자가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많이 진행해서 굉장히 예후가 안 좋을 수 있다는 점이 이 부분의 문제입니다. 또 하나는 이미 병이 많이 진행된 상태에서 치료가 들어가면 굉장히 이미 나, 너무 많이 나빠져 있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한다는 게 문제고요. 어, 이전에 사실 이 보시는 그래프는 이전 데이터긴 한데 이전, 현재는 이제 좋은 약이 많이 나와서 이것보단 좋긴 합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이미 병이 너무 진행해서 오셨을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많이 진행한 폐암만큼이나 예후가 안 좋다는 게 이 병이 굉장히 무서운 것 중에 하나입니다. 어떻게 진단을 하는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진단하는 것도 까다롭고 문제는 의사들도 잘 모르고 환자도 많지 않고 이러다 보니까 평균 진단까지 걸리는 시간이 한 이 점 오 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병원을 최소한 네 군데를 돌아다닌 이후에 진단을 받는다는 게 평균적인 보고입니다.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보고가 그렇고요. 진단이 사실 좀 복잡합니다. 아마 이제 저희 병원에 오신 폐고혈압 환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딱 오시면 검사가 쫙 이루어집니다. 이 병도 아니고 저 병도 아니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복잡한 과정을 거칩니다. 씨티도 하고 심장 초음파도 하고 핵의학 검사도 하셔야 되고, 제일 중요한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압력 재는 검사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환자가 다 해야 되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어, 이런 고위험 집단이 아니더라도 있으신 분이 계시기는 하지만 대부분은 가족력이 있거나 루푸스 아니면 경화증 환자분들, 아니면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혹은 폐색전증을 자주 앓으셨던 분들, 심방중격결손, 심실중격결손 같은 선천성 심장기형을 갖고 계시거나 옛날에 수술했는데 증상이 다시 나타나신 분들, 그리고 간경화 때문에 간문맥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주기적인 선별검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선별검사를 항상 압력 재는 검사를 해야 돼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게 압력이 높은지 어떤지를 보기 위해서는 비교적 안전한, 환자분들에게 안전한 심장 초음파를 통해서 먼저 의심이 되면 저희가 우심도자술을 시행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반드시 기억해 하셔야 될 것은 최소한 한 번 이상은 우심도자술이 필요하십니다. 우심도자술을 통해서만이 폐동맥 고혈압을 첫 번째 진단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환자가 나빠졌을 때는 이게 왜 나빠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우심도자술이 필요합니다. 치료는 어떻게 하는가? 고식적인 치료를 예, 예전부터 해오던 치료는 혈전이 생기면 안 되니까 응고제를 쓰고, 부으니까 이뇨제를 쓰고, 산소가 모자라니까 산소요법을 합니다. 하지만 더 좋은 것은 요즘은 다행인 것은, 좋기도 하고 다행인 것은 폐고혈압 환자분들을 위한 치료제가 굉장히 많이 개발이 됐고, 그 치료제들이 환자분들이 삶도 좋게 해주지만 실질적으로 오래 살게 해주는 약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현재. 그리고 다행히 우리나라에서는 대부분의 모든 약이 가능, 사용이 가능합니다. 환자분에 따라서 주사제를 쓰기도 하고 흡입기를 쓰기도 하고 먹는 약을 쓰기도 합니다. 약을 하나 쓰시는 분, 두 개 쓰시는 분, 세 개 쓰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것은 저희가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매번 오실 때마다 저희가 환자분의 상태를 테스트를 합니다. 얼마만큼 잘 걸으시는지, 피검사 수치는 어떤지 이런 것을 다 통해 심장 초음파는 어떤지를 봐서 어, 환자분이 약에 대해서 부작용은 없는지를 봐서 저희가 약을 선정을 하게 됩니다.